네, 안녕하세요. 김지은입니다. 네, 오늘 <laughs> 네, 화장이 좀 <laughs> 네, 볼이 너무 빨갛게 됐나요? 네, 술 취한 사람처럼 좀 약간 그런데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조금 보여드릴까요? 지금 제가 차인데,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학교예요, 학교. 네, 여기 지금 어디까지 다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금 학교고요. 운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네, 저는 아직까지 차에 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쪽으로 나가면 학교가 있어요. 학교에 가서 이제 교무실 들어가기 전에 <clears throat> 오늘은 차에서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도 시간은 6시 한 15분쯤 됐어요. 평소보다 더 일찍 나왔죠. 그죠? 네. 지금 기말고사 기간이기도 하고요. 이제 학기 마무리한다고 제가 맡은 업무가 출결 마감하는 거, 그다음에 선생님들, 그러니까 시간 강사분들 이제 급여 계산하는 거, 그다음에 선생님들 결강 보강 이런 거 이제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선생님들이 이제 사정으로 못 나오시면은 다른 선생님이 들어가시는 그게 이제 체크가 돼서 다 급여로 지급이 됩니다. 얼마 지급이 될까요? 한 시간 그렇게 이렇게 어떻게 밝혀도 상관없으니까요. 이거는 5,000원이에요. 5,000원. 네. 네. 생각보다 너무 짜죠. 네, 돈을 벌려고 한다기보다 수고를 어떻게든 조금 보상해준다는 의미로 네, 5,000원도 감사하게 받아야죠. <laughs> 네, 이제 결보강 이런 얘기 그만하고요. 어쨌든 그런 업무들 때문에 제가 <laughs> 교무실 들어가는 게 요즘에 조금 <laughs> 가끔 숨이 막힐 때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제 곧 끝날 거기 때문에요. 네, 오늘은 무슨 책을 가지고 왔냐면요. 지금 요거 조셉 머피의 잠재의식의 힘, 네, 요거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읽고 있는데 이거는 이미 지금 읽은 지가 한 한 달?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한 달 정도 됐는데 이게 두꺼운 책이라서 빨리 못 읽냐 그거다기보다 이것은 좀 묵독하면서 좀 정독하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 책이라서요. 네, 제가 요거는 조금 길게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췌독하고 있고요. 이렇게 쭉 읽은 책은 아니고요. 주제에 맞춰서 각 목차에 맞는 이야기들을 이제 펼쳐보는데요. 이제 조셉 머피는 잠재의식 관련해서 굉장히 저명하신 심리학자분이십니다. 이분은 이제 영성에도 관심이 많으시고요. 형이상학이라고 아세요? 어렵죠. 형이상학. 네, 형이상학은 심리학을 넘어서는 거예요. 심리학은 보이는 걸 다루는 거기도 하니까요. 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관심을, 그러니까 철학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학문입니다. 형이상학자가 네빌 고다드 이런 분도 계시고요. 조셉 머피도 일종의 형이상학을 하시는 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설명은 좀 그만하기로 하고 오늘 여기 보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성공적인 기도를 위한 세 가지 단계라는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 제가 읽어볼게요. 자, 성공적인 기도를 위한 세 가지 단계. 기도가 응답을 받으려면 다음 세 가지 단계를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책 기독교 서적 아니거든요. 네, 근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문제를 인지하고 받아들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를 잠재의식에게 내맡기세요. 잠재의식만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마음을 놓으세요. 자, 의심과 망설임은 기도를 약화시킬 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떠세요? 세 가지? 지금 여기서 이제 그 종교를 믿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기독교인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잠재의식 뭐지? 이거 왠지 내가 믿는 신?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 저도 예전에 이제 좀 약간 근본주의적인 사상에 좀 많이 노출이 됐었을 때는, 그러니까 기독교는 이제 성경 말고는 답이 없으니까 다른 데선 답을 찾을 수 없다. 약간 이런 근본주의적인, 네, 원리주의적인 그런 어떤 해석에 갇혀 있을 때는 이런 책을 보면 아, 이거 뉴에이지야 이러면서 막 집어 던졌거든요. 근데 제가 사고가 좀 많이 열렸어요. 약간 자유주의 쪽으로 갔나? <laughs> 아무튼 좀 많이 열렸는데, 그러고 나서 요걸 딱 보니까요. 이 문제를 잠재의식에 맡기라. 이 잠재의식이요. 내 안에 깊이 있는 무언가잖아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심연에 있는 것. 잠재의식은 생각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 아래에 있는 것, 마음보다 더 아래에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마음이 일어나게 하는 그 원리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 무언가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영, 우리 영혼 몸으로 이제 사람을 보거든요. 크리스천에서는. 그 영이라고 보고 있고, 또 그리고 그 영이요. 그냥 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 성령, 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아는 성령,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제 안에서는요. 네, 물론 뭐 이런 해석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제가 하는 북튜브니까요. 저의 해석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요. 문제를 잠재의식한테 맡기라는 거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의 잠재의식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저는 믿고, 그 분에게 이걸 내 문제를 내 맡겨라, 이렇게 지금 보이고요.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거는 응답된 지 확신하라, 이 얘기요. 이것도 성경적이거든요. 그러므로 너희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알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도. 근데 이 책은 기독교 서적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리, 영적 원리, 영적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이요, 만약에 무언가를 바라는 상태 있잖아요. 기도를 했는데도, 아, 이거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해놓고도 받은 줄로 믿지 못한다면 그게 어떤 상태예요? 이미 내 마음은 뭘 믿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걸 믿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징징대면서 매달리는 거죠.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달라달라기도. 영어로는 gimme gimme 이렇게 한다고 <laughs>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간절함의 표현일 수도 있지만 역으로 한 발 물러서서 생각을 하면 네. 기도한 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혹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자꾸 스스로가 확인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를 하면 받은 줄로 알고요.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을, 감정을, 상상을 계속해서 해나가면서 감사함을 느끼면 됩니다. 네, 이게 여기 지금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기독교적인 영적 원리를 잘 풀어서 설명하고 있고요. 물론 이게 이제 크리스찬 분들은 뉴에이지적이다, 구원으로 가는 길이 예수님이 아닌 어떤 것을 제시를 하면서 조금 혼란스럽게 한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세계관이나 가치관이 확실하게 정립이 되어 있으신 분은 해석할 수 있어요. 이걸 보면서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아, 이것도 내가 가지고 있던 성경이라는 기준에 맞는 영적 원리를 설명하고 있구나라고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문제보다 <laughs> 크십니다. 네, 성령님은 모든 문제보다 크십니다. 뉴에이지가 만약에 사상의 뿌리를 흔드는 문제라고 하면 그 문제보다 크신 게 하나님이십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믿어요. 네, 어떡하다가 지금 이렇게 크리스찬 튜브가 됐네요. 북튜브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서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거보다는 무엇이든 접하고 <clears throat> 무엇이든 접하고 배우고 나의 기준을 삼고 그것을 해석할 줄 아는, 그래야지 세상을 정복하죠. 그죠? 우리가 수도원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도 닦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세상을 나가서 정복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려면 그것을 이제 나의 렌즈로 보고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되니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에 있어서요. 이 책은 정말로 종교가 있으시든 없으시든이요. 사람이라는 무한한 우주죠. 무한한 이 존재. 네, 우주란 표현도 <laughs> 굉장히 크리스찬으로서 좀 조심스럽은데 어쨌든 나라는 아주 그 큰 존재, 신적인 존재. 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나는 신적인 존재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너무너무 소중하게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산물이 아니라 창조주께서 지으신 피조물인 아주 소중한 존재죠. 그 소중한 존재, 신적인 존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정복하면서 살 수 있는지 마음을 다스리는 법, 잠재의식을 다스리는 법, 네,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물론 오늘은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171페이지에 있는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는 세 가지 법칙에 대해서 저와 함께 보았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laughs> 안녕.